잔조기입니다. 조기 잔 것들 튀김용으로 젓갈용으로 쓰면 좋아요. 황석어 같이 살짝 말려가지고 졸여 드셔도 맛있습니다. 한 입에 오물오물. 아주 잔, 조기 새끼들이에요. 이렇게 이런 것들 많지 않습니다. 평균적으로 이런 놈들. 선도 아주 좋고요. 잔조기, 젓갈용, 튀김용 대가리 띄어가지고 튀겨서 그냥 뼈채 드세요. 새우튀김 하듯이 조기튀김 그렇게 해 드시면 맛있습니다. 잔조기입니다. 이 세 개짜리 갈치입니다. 겉씨알 이렇게 생겼고요. 약한 삼지까지 나와요. 이 점 오 지에서 약한 삼지 잡겠습니다. 속씨알 엎었어요. 약한 삼지 이 점 오 지. 가성비 좋습니다. 아이고야, 갈치. 띠 하나짜리들은, 큰 것들은 오늘 단가가 좀 있네요. 그래서 세띠 갈치 이 세 개짜리 목구멍 갈치입니다. 오리지널 배 약해요. 요즘 갈치들이 전, 전반적으로 참고하십시오. 졸여 드시면 좋은 사이즈입니다. 가정집에서 무난히 가성비 좋게 쓰기 좋은 사이즈예요. 이제 담아야겠네요. 중대파갈치입니다. 중대파갈치 삼지 나오는 배 터지고 상처난 거 기스난 거 가성비 좋은 파갈치예요. 자, 사이즈 괜찮습니다. 가정집에서 쓰시기 아주 좋아요. 손질해가지고 보내드릴게요. 이렇게 알밴 것도 있네요. 요렇게 손질하면 요렇게 날아갑니다. 이렇게 날아가서 이쪽은 폭이 좀 좁아지죠. 배쪽은. 중대 파갈치입니다. 자연산 암대합니다. 대가리가 좀 약해요. 그물로 잡은 거라 이렇게 대가리가 약합니다. 참고하세요. 비닐로 싸고 이렇게 묶으면 이렇게 꺾여요. 그래서 이제 떨어지는 것들도 좀 있습니다. 참고하시고요. 요즘 한 삼십 마리 전후로 들어갑니다. 사이즈가 처음에 나올 때보다 조금 더 커졌네요. 보통 흰다리 새우가 양식으로 유통되는 것들이 이 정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. 요즘 좀 커지긴 커졌더라고요. 자연산입니다. 약지자는 자연산 암대야. 명절에 튀김용으로 봉지봉지 해가지고 저는 라면에도 많이 넣어 먹어요. 볶음 요리나 매운탕에도 맛있습니다. 자연산 암대합니다. 자랭이 대사이즈. 대사이즈 대자랭이에요. 자, 사이즈 보시고요. 엎은 거 옆에 거 보여드릴게요. 속씨알입니다. 이런 게 사이즈 좋습니다. 자랭이 대사이즈 대자랭이에요. 자, 속에도 씨알이 좋고요.
거의 뭐 삼 단 바로 밑인데 작은 거를 이만큼 빼놨어요. 자랭이 작아 보이는 거, 중간짜리, 좀 큰 거. 자랭입니다. 새꼬시로 졸여 드셔도 맛있어요. 어제도 저희도 졸여 먹었습니다. 감자하고 넣어가지고 매콤한 양념으로 졸여 드시면 맛있습니다. 병어 사십 미, 한 상자 사십 마리 들은 병어입니다. 엎어가지고 사이즈 확인한다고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. 남자들 손바닥만한 사십 미 병어 손질해가지고 넣어두시면, 냉동실 넣어두시면 오래 쓰실 수 있습니다. 조림으로 쓰실 때도 간질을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항상 냉동하실 때는 손질만 해가지고 그대로 냉동해서 그때그때 간질해서 드시면 됩니다. 조림할 때는 간 많이 안 하시잖아요. 구워 드실 때도 될 수 있으면 간 안 하는 게 좋습니다. 쓰실 때 그때그때 그날 해동해서 간해서 쓰시면 살이 부들부들하니 맛있어요. 사십 미 병어입니다. 삼십 미 병어 정리하면서 엎었어요. 다시 이쁘게 또 담아야 됩니다. 무작위로 봐볼게요. 삼십 미.
얼마 나갔냐?
삼십 미 병어 이쪽도 지금 가에, 가에 있는 친구들. 아, 이쪽에 큰 사이즈고요. 두 마리만 큽니다. 평균적인 사이즈 보십시오. 새꼬시로 초무침으로 회로 썰어 드셔도 맛있고요. 봉지봉지 저장해가지고 손님들 오실 때 꺼내가지고 하나씩 꺼내가지고 썰어 드시면 별미입니다. 자, 졸여 드셔도 맛있고요. 삼십 미 병어예요. 낙지입니다. 배낙지 부드러워요. 특징이 연포탕으로 볶음으로 요리로 막 쓰셔도 좋고요. 탕으로 끓이셔도 되고. 사이즈 좀 큰 거, 작은 거 좀 보여드릴게요. 이 작은 것도 완전 대낙지라고 보시면 됩니다. 살아있는 것도 기준으로. 살아있는 것도 너무 비싸요. 지금 낙지 안 나옵니다. 목포콘에서도 장흥, 뭐 고흥 이쪽도 다 안 나오고요. 냉동해가지고 잘 손질하셔가지고 냉동해 놓으면 그때그때 쓰시기 좋습니다. 낙지예요.